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형태의 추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핸드드립이에요. 제일 만만하죠. 도구를 구매함에도 부담이 없고 뭐 전기라든가 물, 급배수 이런 것들이 필요 없고 가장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취미라든지 이런 동호회나 모임들이 있고요. 좋은 정보들이 지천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핸드드립 방법 첫 번째로 추천하고요. 핸드드립 할 때는 핸드드립을 할 수 있는 dripper가 필요합니다. 사실 비싼 데 가서 구매하실 필요 없고 온라인에서 가장 저렴한 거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근처에 있는 다이소 같은 데 가면 핸드드립을 할 수 있는 모든 세트가 다 있더라고요. 뭐 플라스틱 dripper 같은 경우에도 한 삼천 원 정도면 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종이 필터도 천 원이면은 그에 맞는 필터를 살 수가 있을 겁니다. 종이 필터랑 dripper만 있으면 일단 준비는 완료예요. 주전자는 집에 있는 뭐 포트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데, 물줄기가 가늘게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줄기가 가늘게 나올 수 있는 작은 주전자 하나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다이소에서 몇천 원이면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재료겠죠. 지금 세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각각의 방법을 사용하시더라도 재료가 좋지 않으면 커피가 맛이 없을 수 있어요. 혹은 내 입맛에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에서 준비하셔야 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재료는 바로 원두입니다. 좋은 원두를 잘 구매하셔야 되는데, 좋은 원두만 있다면 이 저렴한 기구로 핸드드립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맛있게 커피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dripper, 그리고 dripper 필터, 주전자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서버라고 해서 커피가 떨어지는 것들을 받쳐주는 유리, 큰 유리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런 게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없다면 집에 있는 머그컵이나 가장 큰 컵을 사용하셔도 될 거고요. 뜨거운 물이 떨어지니까 가능하면은 내열 유리로 되는 거, 그러니까 큰 머그컵에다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텀블러에 위에다 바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라인더입니다. 이 그라인더는 제가 설명해 드릴 세 가지의 방법에 모두 필요한 장비예요. 근데 그라인더는 꼭 구매하실 때, 제가 그라인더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블레이드 버 방식이라고 하는 믹서기처럼 생긴 것들은 구매하지 마시고요.
물론 카페에서 갈아가지고 온 걸 집에서 브레이, 블레이드 버로 갈아서 드시는 것, 그게 갈아가지고 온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드시기 전에 블레이드 버로 가는 게. 하지만 블레이드 버는 내가 원하는 굵기로 분쇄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향미 손실이 큽니다. 그리고 입자 분포가 다양해서 내가 원하는 추출을 원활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hand mill이라고 하는 손으로 그라인딩 하는 기계를 처음에 해보시고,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 일, 이십만 원 정도면, 십만 원대면은 그라인더를 하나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집에서 핸드 드립 드실 수 있는데, 요 정도 장비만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카페에 가서 새로운 원두, 그리고 제철 원두, 생두들도 수확 시기가 다 달라서 우리가 지금 먹을 수 있는 거, 추후에 먹을 수 있는 거 계절마다 조금씩 수입되는 콩들을 다르게 먹을 수가 있어서 다양하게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드 드립 끝으로 두 번째는 에스프레소예요. 에스프레소는 카페에서 나오는 모든 음료의 재료입니다. 카페에서 판매하는 모든 음료의 재료예요. 그 말은 여러분은 카페에서 판매하는 모든 음료를 집에서 다 만들어서 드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에스프레소는 장비가 있어야 돼요. 저렴하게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고요. 고가의 장비는 천만 원, 천만 원이 넘는 장비도 있어요. 가정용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런 장비들은 정말 <laughs> 추후에, 그리고 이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집에 갖고 있는 것 같고, 여러분들은 이삼십만 원 정도면은 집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구하실 수 있는데요. 이 에스프레소 머신 가정용 기계에도 그라인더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에스프레소처럼 가는 입자를 사용해야 되는 추출 방법에는 그라인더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블레이드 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저렴한 방식의 자동 블레이드 버로는 에스프레소 추출이 아마 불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정도로 추출 가능한 그라인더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프레소 정도의 얇, 가, 가는 입자의 커피에다가 를, 어, 커피를 갈아내기 위해선, 위해서는 이것보다 조금 더 고가의 그라인더가 필요합니다. Hand mill 중에서도 고가의 hand mill이 필요하고요. 에스프레소는 특히나 갈아달라고 해가지고 가져온 다음에 그걸 숟가락으로 퍼서 추출해서 집에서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나 빠르게 산패하고요. 향미가 다 빠져서 추출이 원활하지 못해요. 핸드 드립보다 에스프레소로 추출했을 때 더 커피가 추출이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되지 않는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까지 한번 추출을 해봐야겠다, 집에서 구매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라인더에도 상당한 금액을 투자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커피포트예요. 커피포트. 커피포트 아실 거예요. 이런 커피가 받아지는 서버라는 공간이랑 그리고 물을 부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버튼을 누르면 갈아져 있는 커피를 넣어놓고 버튼을 누르면 물을 분사하다가 멈추다, 분사하다가 멈추다, 이거를 스스로 반복하면서 밑에 있는 커피 서버에다가 커피를 많이 채워주는 기계예요. 커피포트라고 하죠. 서양에서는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아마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구매를 하나 함으로써 뭐 다른 여러 가지 도구도 필요 없고 가장 간단한 방법이죠. 핸드드립도 물론 내가 손으로 핸드드립을 한 다음에 필터에 남아있는 커피 찌꺼기를 버려야 되는데, 이거는 내가 커피를 부어줄 필요조차 없이 커피를 갈아서 통에다 넣고 버튼만 눌러주면 스스로 수출, 수출을 합니다. 핸드드립을. 그러다 보니까 뭐 자판기 커피 먹는 것처럼 쉽게 브루잉 커피를 드실 수가 있고요. 요런 도구들도 한 삼, 사만 원에서부터 비싼 거는 십만 원대까지 있지만 저렴한 것부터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요것 드신 것도 참 추천을 해드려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라인딩을 카페에 가서 원두를 구매할 때 그라인딩 해달라고 해서 받아오면 향미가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 향과 맛은 갖고 온 순간 한 번 정도 느낄 수 있고, 그것도 집이 멀다라고 하면 희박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추출 방법을 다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그라인더는 필수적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서 커피포트까지 장만을 하셨다면 집에서 믹스커피보다 믹스커피에 설탕, 프림 이런 거 들어가니까 그런 것보다 조금 더 커피의 본연의 맛을 느끼면서 블랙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피포트 추천드립니다. 저도 커피포트가 하나 있는데 먹기 너무 편해요. 지금 세 가지만 소개해드렸어요. 세 가지. 근데 요즘은 커피 먹는 방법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캡슐 커피를 드실 수 있는 캡슐 커피 머신도 괜찮고요. 요거는 요즘에 뭐 돌체앤 구스토도 있고요. 어, 버추오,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죠. 버추오도 있고요. 그리고 네스프레소. 네스프레소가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특허가 풀리면서 호환되면서 여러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캡슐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니까 다양한 커피를 캡슐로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드립백이 있죠. 드립백. 드립백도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드립백의 형태로 나온 티백도 있고요. 사실 티백도 먹기는 정말 편해서 열심히 팔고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 티백 같은 경우에는 물에다 우려놓고 꽤 오랜 시간을 둬야 되고요. 커피의 양도 많이 필요해요. 지금은 용량이 얼마나 늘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과거에 제작할 당시에 십삼 그램 정도가 최대로 넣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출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드립 백 같은 경우에는 드립 백 용량에 따라서 십 그램 들어있는 드립 백, 뭐 한 십삼 그램 들어있는 드립 백, 이십 그램 들어있는 드립 백들이 다 다양한데, 드립 백 같은 것도 사실 핸드 드립을 해먹기 불편하신 분들은 가지고 계시기 좋을 것 같고요. 드립 백 같은 거는 가지고 캠핑 같은 데 가기 좋잖아요. 그래서 드립 백까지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세 가지의 장비가 필요한 커피 홈카페 하시는 것 방법이랑요, 네 번째로는 캡슐 커피, 캡슐 커피도 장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드립 백이나 티백 구매하시는 게 좋아, 좋으실 것 같고요. 다양하게 커피를 즐겨보시고 많은 분들이 집에서 커피 핸드 드립으로 내리던 아니면 도구를 이용해서 내리던 많은 커피를 소비하고 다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커피를 취미로 갖고 계시는 건 굉장히 흥미로운 일이니까 나중에 카페 취미로 하시다가 카페를 하신다 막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카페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집에서 취미로 사서 드세요.